포에버 21이 이번 주 내 파산 보호를 신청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한인 의류업계는 초비상입니다. 한인 경제에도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또 연준을 압박했습니다. 이번에는 마이너스 금리까지 내리라고 요구했습니다. 9.11 테러가 발생한 지 18년이 됐습니다. 전국적으로 영원히 잊지 말자는 추모 행사가 잇따랐습니다. 해외 거주 자녀를 둔 부모들을 노리는 보이스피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납치해 성폭행했다면서 돈을 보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LA 한인타운 내 업소들을 대상으로 묻지마 폭행 사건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타운 내 육각길 주변 업소들이 주로 피해를 당하고 있습니다.